저의 경력을 이제 쭉 보면 우리 종종 제가 호출하는 제 후배, 제가 돈키호테라면 산초 같은 그런 제 후배가 제 경력을 쭉 듣더니, 아, 형은 완전히 사기캐야, 사기 캐릭터야 이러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좀 혜택을 받았어요, 제가. 제 경력, 30년 경력을, 대학 때부터 30년 경력을 쭉 이렇게 보면 비트코이너가 되도록 특화되어 있어요. 예, 어떤 섭리가 저를 비트코이너가 되도록 특화를 시켰어요. 그게 이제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제 이야기를 들은 제 후배도 와, 이거 완전히 사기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거 오태민, 태민이 형이 솔직히 천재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만. 그냥 그렇게 된 거구만 이렇게 <laughs> 돼요. 제가 테헤란로에 있었습니다. 2000년하고 2003년까지 테헤란로에 있었는데, 테헤란로에서 모바일 인터넷을 했어요. 그 당시 모바일 인터넷이 테헤란로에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되게 다 들떠 있었고, 그 당시에 우리나라 대학 졸업생들이 제일 가고 싶었던 회사가 삼성전자가 아니라 SKT였어요. 왜냐하면 SKT가 갑 of 갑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니 뭐 이런 데도 와가지고 SKT 부장 뭐 이런 사람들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삼성 폰 애니콜이죠. 애니콜 프로토콜을 바꾸는 것을 SKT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었고, SKT가 011이죠. 011을 가지고 있었을 때. 그러니까 저희들도 SKT 대리 만나려면 제가 한 달 전에 전화를 하고, 그 다음에 예약을 한 다음에 일주일 전인가 하루 전에 가서 컨펌을 또 하고 전화 드리고, 당일날 가서 그 안에 못 들어가요. 대기실에서 SKT 대리랑 그 호실이 있는데 거기서 만나면 SKT 대리가 제 앞에서 30분 시간이 있다고 얘기하고 제 얘기를 쭉 듣다가 어디서 전화가 오면 제 앞에서 전화를 30분 받죠. 예, 그래서 저한테는 한 5분밖에 시간이 없는, 그렇게 하고 돌아가는, 제가 그래도 사장인데 대리님 만나서 5분 얘기하려고 한 달 동안 예약하고 뭐 이런 시대였어요. 뭐 전설 같은데 010으로 바뀌고 뭐 또 폰으로 이게 다 들어가면서 이제 SKT의 그 위상이 이제 예전같이 전혀 않죠. 그러니까 그때는 완전히 SKT가 그러니까 애플 뭐 이런 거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당시 모바일 하려고 뛰어다녔던 사람이 바로 그 김기사 만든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저같이 이렇게 그런 뭐 뛰어다니죠. 테헤란로에서. 그 다음에 그 통신회사들한테 이제 쿠사리 먹어가면서 했는데, 우리나라 모바일 인터넷이 크지 못했죠. 그 당시 굉장히 이렇게 인력들도 모였고 굉장히 이렇게 분위기는 좋았는데 이렇게 안 됐어요. 우리나라의 독특한 구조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건 김기사 그분은 이제 거기서 10년을 버티셔가지고 결국은 600억으로 그 카카오인가요? 거기다 넘기고 이제 엑싯을 한 거고, 저는 3년 버티다가 이제 뭐 우리 가족 고생시키고 이제 업종을 바꿨죠. 근데 제가 거기 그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우리가 그때 막 청사진을 많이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블록체인하고 좀 되게 비슷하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자고 나면 막 청사진을 그리고 그러니까 막 팜 같은 거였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펼치고 부팅하는데 한참 걸리고 이런 데 들어가는 이제 그런 그 프로그램 만드는 사람들이 그 핸드폰에 이걸 장착하기 위해서 이제 SKT 같은 데 가갖고 이제 읍소하고, 모바일 시대가 온다. 이제 핸드폰이 아니다. 이게 전화기가 아니다. 이제 전화기로 부르면 안 된다. 이거는 종합 손안에 든 그 인공지능이다. 이런 이야기가 이미 2000년대 초반에 모바일 인터넷에서는 있었고, 그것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당연히 게임이나 이런 것부터 시작을 했고, 하지만 이제 그 미래는 그렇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제약 요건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배터리 문제가 있었고, 사람들이 배터리 한계 때문에 폰 이상의 기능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이제 배터리, 통신비, 통신회사에 종속되어 있다 보니까 통신요금의 문제가 이제 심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업계에서는 011, 뭐 017, 016 말고 공 뭔가를 따로 전용, 모바일 인터넷 전용으로다가 정부에 로비를 해가지고 따내야 된다. 그래서 이게 통신 업자들로부터 독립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 모두가 다 그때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결국은 SKT가 삼성전자한테 밀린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삼성전자가 SKT 가서 읊조리지만 결국은 폰 안에 전부 중요한 프로그램은 전부 embedded 될 거다. 그런 날이 오면 이제 통신회사는 이제 을로 전락한다. 뭐 이런 이야기 다 있었는데, 그게 이제 결국은 제가 업계를 떠나서 한 얼마죠? 불과 5년 만에 스티브 잡스가 그냥 해버린 거예요. 애플이. 그냥 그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와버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완전히 판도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국은 이런 저 같은 스타트업들이 전 세계에서 그 모바일 인터넷 시대가 온다는 거 다 알고 있었고 이렇게 플레이어들이 뛰었지만, 제가 이더 주변에서 뛰어다니는 그 분들의 나이 때 저는 모바일 인터넷을 뛰어다닌 거거든요. 열정적으로 진짜 테헤란 밸리를 하루에 몇 번씩 오르내리면서 구두굽이 닳도록 뛰어다녔고 열정적이었고, 그런데 결국은 스티브 잡스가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터치 스크린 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 이 문제를 이제 경영적으로 풀어버린 거죠. 무슨 기술적인 돌파구도 있었겠지만, 그러면서 폰 안에 들어가 버리면서 이걸 마케팅적으로다가 해결하고, 사람들이 이제 배터리가 좀 닳더라도 이것을 자신의 분신처럼 사용하도록 하고, 이 폰이라는 그 스티브 잡스가 잘하는 게 그거잖아요. 사람들한테 재정의를 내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아니다. 핸드폰이 아니다. 이거는 개인화 기기다. 뭐 이렇게 재정의를 내리면서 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한 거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구경했기 때문에 제 인생을 걸었던 분야가 이렇게 변하는 걸 봤기 때문에 제가 대기업을 전혀 무시를 안 해요. 제가 경력도 경영학이고 정말 이 대기업의 제가 현실주의자잖아요. 현실주의자가 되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상과 꿈도 되게 좋은데 현실이라는 게 있다. 그리고 그 개미들이 막 이렇게 풀지 못하는 거를 그 하늘에서 그러니까 조감도를 가지고 하늘에서 이렇게 풀어버리는 게 있다. 그러니까 애플도 그 당시에 위상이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지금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위상은 그 당시에 애플하고 또 다르잖아요. 스마트폰을 만들기 전에 애플의 위상하고 지금 구글과 뭐 이런 애들의 위상하고 같습니까? 그래서 한국은 이제 삼성전자가 다행히 잘해서, 뭐 삼성전자가 잘 못했으면 진짜 노키아하고 애플만 있는 거죠. 근데 뭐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워낙 잘해서 이제 삼성전자도 한국도 어느 정도 이렇게 그 가능성을 열어놓은 건데, 하여튼 그렇게 대기업이 터치스크린하고, 그러니까 아무리 개미들이 하려고 해도 잘 안 됐던 뭐 breakthrough를 그 터치스크린과 배터리 문제를 해결하면서 해결한다. 그 다음에 좋은 카메라 장착해서 이제 디지털 카메라라는 거 마탱이를 버려 보내고, 이 대기업이 만든 스마트폰이 뭐 딴 건 못해도 음악 듣는 거하고 사진 찍는 건 되더라. 그러면서 이제 파생이 된 거거든요. 예, 뭐 게임이나 이런 건 이제 다 이제 그 부가적인 거고, 스마트폰 때문에 이제 뭐 닌텐도라든가 뭐 디지털 카메라라든가 뭐 MP3라든가 다 끝장낸 거죠. 그게 현실화된 거죠. 이것을 전부 우리는 2000년대 초반에 테헤란밸리에서 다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야가 올 거라고 예상하고 이렇게 다 준비했었고, 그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배고팠지만 미래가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맞았잖아요. 그죠? 맞죠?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근데 누가 열었나요? 대기업이 열었죠. 네, 애플과 삼성전자가 열었죠. 이 현실이란, 이 냉혹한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이냐. 그것이 저의 이제, 저는 여기에 인생을 걸어봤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인생을 걸어봤고 진행되는 걸 봤고 몸소 체험했고, 저는 이제 실패했기 때문에, loser였기 때문에, 이게 각인이 된 거죠. 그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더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을 갖고 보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이 자식들 너무 뻥이 센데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잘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도 들면서, 아, 진짜 이게 빅테크들 속에서 이게 살아갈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게 제가 계속 관찰하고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도 도그마가 되면 위험하다. 당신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도그마가 아니냐. 아, 저는 신비체험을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주변을 따라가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흥분하니까 그 열광 속에서 흥분한 게 아니고 저의 고독 속에서 신비체험을 했기 때문에 0에서 1이 되는 그게 왜 중요한지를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제 체험을 제가 10분의 1이라도 전달했으면 너무 좋겠는데 이게 안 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로 나는 왜 그게 안 될까 이렇게 했는데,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을 하다 보면 이게 대단한 거라는 걸 알게 돼요. 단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아, 0에서 1이 위상이 바뀌면서 여기서 많은 것들이 결정되어 버렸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게 되면 이제 저가 느낀 것을 느끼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도그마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확신인 거죠.
그럼 모바일 인터넷 하러 독립하기 전에는 어디에 있었냐? 온미디어라는 회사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 온미디어라는 회사는 그 당시에 그 온 동네 제 나이 또래의 독특한 인간은 다 모아놓은 것 같은 그런 회사였는데요. 저는 특채로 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소개로 들어갔는데, 그 당시 굉장히 온미디어가 그 회사 규모에 비해서 선호도가 되게 높았던, 정상적으로 그 당시에는 이렇게 취업이 지금처럼 대졸자 취업이 어렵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정상적인 루트로다가 들어가기 되게 어려운 진입장벽이 높았던 회사입니다. 근데 저는 왜 특채로 들어갔냐면, 제 대학 선배, 친구 같은 대학 선배가 하나 있는데 그 인간도 되게 독특한 캐릭터예요. 그 인간도 대학 때 게임을 뭐 스크린에다가 이렇게 쏘면서 이렇게 상영하고 이런 걸 뭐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게 될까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회사 취업해가지고, 저는 이제 군대 갔으니까 제가 군대 가 있는 동안 회사 취업해가지고 온미디어에서 온게임넷이라는 걸 만드는데 역할을 했더라고요. 온게임넷 아시죠? 그 스타크래프트를 이렇게 중계하는 거. 그러니까 그 인간의 아이디어예요. 그게 대학 다닐 때부터 그런 거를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여튼 독특한 인간인데, 그 인간이 저를 이제 추천해서 저도 이제 독특하다라고 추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 당해가지고 온미디어에 취업을 해가지고 진짜 독특한 인간들 진짜 많았는데, 저는 평범합니다. 그 독특한 인간들 속에서. 그 독특한 인간들하고 뭘 했냐면은 ICBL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타이젬이라고 하는 바둑회사의 전신이에요. 그 ICBL의 창단 멤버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게 타이젬이 그 이세돌하고 싸웠던 그 알파고가 그 이세돌하고 싸우기 전에 수련을 했던 그 온라인 바둑 회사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ICBL이라는 회사를 그 대표이사가 뭐 조훈현, 그다음에 감사가 이창호 뭐 이런 회사입니다. 예, 온미디어가 이제 바둑 TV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바둑협회랑 같이 이제 만든 회사죠. 그 회사를 제가 창단하는 멤버로서 거기서 저는 이제 스포츠 토토, 그 다음에 사이버머니 이런 쪽을 맡아가지고 이제 그 리서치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미 이 29, 30살 때 이미 저는 도박하고 도박업하고 그 다음에 사이버머니에 대한 규제 같은 거를 스터디를 하고 리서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사진한테 보고를 하고 그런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리니지가 같이 막 뜨는 걸 보면서 리니지 현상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었고 리서치를 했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도박, 제가 이제 그 당시에 클린턴 대통령 그 대통령 산하 도박위원회가, 온라인 도박위원회가 만든 보고서가 1000페이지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걸 제가 이제 가지고 번역을 해서 요약 번역을 제가 했죠. 그래서 이사진한테 보고를 하고 해서 제가 도박업이 갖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그래도 미국이 가장 그 조사를 많이 했으니까 그 당시에 별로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저는 그 분야를 공부를 했던 거죠.
근데 이제 도박이 그 당시 인터넷이 초창기니까 인터넷이 뜨고 나서 제일 먼저 문제가 됐던 게 포르노 이런 거는 도덕적인 문제지만 뭐 규제를 잘 안 하죠. 아동용이나 이런 거는 이제 엄격한데, 뭐 그냥 그거는 그냥 뭐 우리 도덕적인 문제라고 놔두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도박은 심각하죠. 그러니까 도박은 온라인 도박이 이제 심각한 문제가 돼서 그 대통령 산하 도박위원회까지 만들어가지고 레포트를 작성할 만큼 큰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각하고 비슷했다, 인터넷이. 근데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제 두 가지가 이제 딱 그 도박, 온라인 도박이 별로 걱정할 만한 게 아니다 라는 걸 이제 결론이 거의 암시가 되어 있죠. 이제 미국의 어느 주 검사가 되게 독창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온라인 도박으로다가 이제 돈을 잃은 자기 주 관할에 있는 그런 사람을 소환을 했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내가 온라인에서 돈도 도박해서 돈도 잃었는데 검사가 부르니까 나 처벌당하는구나 해서 갔는데, 이 검사가 미국엔 관례법이 있는데 관례법에서는 도박빚은 빚이 아니다 이런 관례가 있으니까 너 이거 신용카드로 결제한 거지 그랬더니 그렇다고 하니까 너 이 신용카드 이거 그 지불하지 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장가 마스터카드가 난리가 난 거죠. 우리 돈 썼는데 갚으라 그랬더니만 이 검사가 아, 갚지 마, 내가 보호해 줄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안 갚았어요. 그랬더니 신용카드 회사들이 어떻게 행동했냐, 도박 자기네들이 검사해가지고 온라인 도박에다가는 신용카드 그 결제를 이제 막은 거죠. 어차피 해봐야지 미국에서는 이제 그게 안 갚아도 되는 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그것이 이제 관례로 굳어진 건데, 그 당시까지는 그게 법으로 입법화는 안 됐어요. 나중에 보니까 2006년도에 아예 법으로 온라인 도박 업자한테 이제 그 payment를 하는 은행이나 그런 그 송금 업체는 이제 처벌하도록 이제 법이 만들어져 정식화됐죠. 그러니까 관례법으로 이렇게 한 검사가, 일개 검사가 이제 해결을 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흥미로웠던 건 뭐냐면 하우스예요. 하우스. 우리나라는 도박법이 이렇게 보편화해서 학문적으로 공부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명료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 룰렛판, 지금 뭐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냐, 룰렛판을 놓고 돈을 안 걸어도 이걸 도박 사행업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좀 법이 좀 허술하니까 바다 이야기 같은 게 이제 그 앞에서는 이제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나눠주고, 요 시장 골목 나가면은 그 업주의 동생이 하는 데서 이제 돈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업체를 다르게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됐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론이 있으니까 그걸 이제 해서 다 때려잡았던 건데, 미국은 오랫동안 이제 도박업하고 싸워왔기 때문에 이제 법이 있죠. 그래서 하우스, 이름을 하우스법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우스, 그러니까 뭐 판례가 몇 가지가 재밌는 판례가 있는데, 아빠가 집을 비우고 여행을 간 사이에 아들이 그 집에서 도박판을 벌렸어요. 도박판. 도박꾼들 모아 도박판을 벌렸는데 이 아빠가 검찰에 기소를 당했죠. 그래서 아빠가 황당하니까 이제 했는데 결국 마지막에 이제 무죄가 됐어요. 무죄가 되는 원인은 돈을 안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그 도박하는 업자들한테 이 아빠가 돈을 받은 게 없다. 이렇게 된 거고.
또 어떤 케이스는 창고에서 자기 아들이 그 업주들을 불러다가 도박 하우스를 만들어서 했는데 이 집주인이 기소를 당했는데 이 경우는 유죄예요. 왜냐 유죄냐면 인지를 하고 있는 데다가 이제 돈을 받은 거예요. 아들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 처벌을 당하죠. 그래서 미국의 법에 의하면 이제 도박 하우스를 조져요. 도박을 해서 수수료를 받거나 이렇게 도박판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뭐 카드를 하건 룰렛을 하건 그건 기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행성 있는 도박판을 벌이고 그것을 통해서 영리를 추구하면 여기 이제 하우스를 조지는 거고, 온라인은 이제 그 payment를 조지니까 이게 외국에다가 케이만 제도 같은 데다가 서버를 놓고 하더라도 그 하우스를 조질 수는 없죠. 그 미국의 법 바뀌니까. 그러나 거기다가 신용카드나 이런 전송을 못하게 이제 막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이 30살 때 이런 공부를 다 했고, 제가 비트코인 이렇게 쭉 들여다보니까 이게 1달러가 되면서 끝나버린 거예요. 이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1달러가 넘어버리면 그냥 도박을 하는데 미국 정부가 막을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은행망을 통해서 가면 은행을 조질 수 있는데 은행망을 통해서 가지 않잖아요. 그냥 비트코인이 가면 되잖아요. 그죠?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돈이다 돈이 아니다라는 걸 따질 이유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payment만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안 됐던 게 금융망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던 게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1달러가 되면서 이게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하우스까지, 이제 이더리움 뭐냐 하면 비트코인 이거를 이제 열어 젖혔잖아요. 이제 payment라는 문제를 해결했잖아요. 그럼 이더리움 뭐냐면 하우스를 없애는 거예요. 하우스를. 그래서 미국 정부 입장에서 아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번에 하우스를 조질게. payment를 못 조지니까 하우스를 조지면 되잖아. 이렇게 되는데 영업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을 하는 사람이 없는데 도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도박장이 없는데 도박이 이루어져. 이게 DeFi예요. DeFi. 그래서 DeFi도 물론 이제 CeFi가 거의 걸쳐져 있지만 DeFi의 완성된 형태는 그냥 아무도 이 게임에 그 판을 여는 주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게임은 이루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보험도 일종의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도박이잖아요. 그죠? 내가 죽는 것에 거는 거고 안 죽는 것에 거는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보험회사는 내가 안 죽을 거에 거는 거고 나는 내가 죽을 거에 거는 게 생명보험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보험회사를 염두에 두고 있는데 동일한 그 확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DeFi에 의해 가지고 도박을 하고 비트코인을 판돈으로 걸어 놓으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기술적인 건 여러분들 잊어버리세요. 그냥 이렇게 가능하다고 치고 걸어놓고 이게 컴퓨터가 그냥 그 조건이 만족되면 이게 이루어진다면 정부 입장에서는 조질 하우스가 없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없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그 payment를 뚫었다면 그 이더리움이 지금 가는 방향은 이제 하우스를 뚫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우스를 조질 수 없게 돼버리면 이제 도박이 알고리즘을 가지고 금융업을 하는 거니까 사실상 이론적으로는 금융회사들이 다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론적으로 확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뚫었고 이더리움까지 결합을 해서 이게 DeFi가 완성이 되면 금융회사들은 다 끝나는 겁니다. 보험, 로또 만드는 회사도 끝나요. 그냥 경마회사 이런 거 다 끝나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이 시장을 지금 구글이나 이런 애들이 놔둘 리가 없죠. 걔네들이 머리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카카오, 네이버 지금 움직이는 거 보세요. 경제학자들 지금 이거 <laughs> 돈이나 돈이 아니냐 따지고 있을 때 지금 네이버, 뭐 카카오 다 움직이잖아요. 그죠? 능지가 좋은 거예요, 능지가. 네. 누가 능지가 나쁜 거죠? 옛날 거 공부해가지고 시험 본 사람, 본인이 능지가 좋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아저씨들. 능지가 처참한 겁니다, 지금. 네. 정말 너무 답답해요. 정신 차려, 이씨. 이렇게 때려주고. 야, 솔직히 한국은행 두뇌가 좋아, 페이스북 두뇌가 좋아. 네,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한국은행 다니시는 분 참 죄송한데요. 여러분 지능이 좋습니까? 페이스북의 지능이 좋습니까? 여러분 지능이 좋습니까? 구글 지능이 좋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아니라는 거 구글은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있는 것은 그냥 국가 권력을 등에 업고 조질 수 있다라고 딱 보는 건데, 제가 지금 비밀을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못 조집니다. Payment, house 둘 다 놓쳐요. 왜냐하면 payment는 비트코인이 뚫어버렸고 하우스는 이더리움이 뚫을 거거든요. 이더리움이 아니라면 뭐 이오스가 뚫거나 뭐 이렇게 되게 되어 있어. 생태계는 갑니다. 못 막아요. 축에 몰렸어요, 당신들은. 비명소리 그만 지르고 축에 몰렸다는 거 인정하시고 드랍하세요. 예. 간접 소유밖에 답이 없어요. 빨리 간접 소유로 방향 트십시오. 제 말을 성지가 될 겁니다, 이거. 네, 제가 그래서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DeFi의 기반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인데, 국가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조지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뒤에는 하우스가 있잖아요. 하우스가. 근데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결국은 이런 DeFi 진영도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놓치게 되면 가장 믿을 수 있는 신용의 근거는 비트코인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닉 사보가 이더리움 진영에 있지 않고 비트코인 진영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닉 사보의 smart contract이라는 걸 읽어보면 payment에 굉장히 강조점을 둬요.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실은 smart contract이라는 게 조건 명령이 시행되는 것은 꼭 블록체인 상에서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우리가 쓰고 있는 웹에서도 되잖아요. 그죠? 조건을 걸어놓고 조건이 충족되면 딱 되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는 담보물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담보물은 1달러가 넘는 어떤 가치물이, 1달러는 확실히 넘는 어떤 가치물이 딱 그 정부로부터 언터처블한 달나라 금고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라는 걸 왜 의식하냐면 정부가 터치 못한다는 건 다 터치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죠? 이익을 배반해서라도 이것을 비용을 들여서 깨버릴 거는 정부밖에 없으니까, 기업들은 이익이 안 맞으면 안 해버리는데 정부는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해버리니까 정부를 막으면 이제 적대적 환경에서 벗어난 거기 때문에 정부를 늘 플레이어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그래서 비트코인 1달러가 넘은 상태에서 담보의 증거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우스가 없이도 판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금융업이라든가 이런 데 다 작살나는 거예요. 문명 전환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언제? 1달러가 넘으면서부터. 이게 보여야 돼요. 네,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